퇴직급여 및 퇴직수당 재직기간.
퇴직급여에 대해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퇴직급여 재직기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재직기간은 공무원으로 임명된 날이 속하는 달부터 퇴직한 날의 전날 또는 사망한 날이 속하는 달까지의 연월 수이고 휴직기간, 직위 해제기간, 정직기간 및 강등으로 직무에 종사하지 못한 기간도 퇴직급여 재직기간 계산에는 포함되지만 퇴직수당 재직기간 계산 시에는 이분의 일을 감축합니다.
퇴직급여 재직기간으로 인정되는 가산기간으로는 재직기간 합산을 승인받은 기간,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을 받은 기간, 소급통산 승인을 받은 기간이 해당합니다. 퇴직급여 재직기간 계산 시 합산 승인 기간은 합산기간이 해당하는 연도의 퇴직급여 재직기간에 반영되어 퇴직급여를 계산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오일 합산 승인받은 기간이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까지 이십 년이라면 합산기간이 해당하는 연도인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퇴직급여 재직기간은 십오 년이고 이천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퇴직급여 재직기간은 오 년으로 반영되어 퇴직급여를 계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퇴직급여 재직기간 계산 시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기간은 군 복무기간 산입을 공단이 승인한 날이 속하는 달에 해당하는 연도의 퇴직급여 재직기간에 반영되어 퇴직급여를 계산하는데요. 예를 들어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기간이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 년 이 개월이라면 승인한 날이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오일이므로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에 퇴직급여 재직기간에 반영되어 퇴직급여를 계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퇴직급여 재직기간 계산 시 소급 통산기간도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기간 적용기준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퇴직수당의 재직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원이 일 년 이상 재직하고 퇴직하거나 사망한 경우에는 퇴직수당을 지급합니다. 퇴직수당을 지급하는 재직기간은 기본 재직기간만 지급 대상이며 재직기간 합산 승인 기간, 임용 전 군 복무기간 산입기간, 소급통산 승인 기간은 퇴직수당 지급 재직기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퇴직수당 재직기간 계산 시 감축되지 않은 휴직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무상 질병, 부상으로 인한 휴직, 병역법에 따른 병역 복무를 마치기 위한 휴직, 그리고 자녀의 양육 또는 여성 공무원의 임신이나 출산으로 인한 휴직.
국가공무원법 제칠십일 조 제일 항 제육 호, 지방공무원법 제육십삼 조 제일 항 제사 호 또는 교육공무원법 제사십사 조 제일 항 제십일 호에 따른 휴직, 국제기구, 외국기관, 재외교육기관 국내외의 대학, 연구기관, 다른 국가기관 또는 민간기업, 그 밖의 기관에 임시 채용되어 하게 된 휴직, 그 밖의 법률에 따른 의무를 수행하기 위한 휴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퇴직수당 재직기간 계산 시 감축되는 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퇴직수당 재직기간은 직무에 종사하지 못하는 기간에 대하여 그 기간의 이분의 일을 각각 뺍니다. 퇴직수당 감축기간의 종류에는 일반 휴직기간, 직위해제기간, 정직기간, 강 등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천십일 년 삼월 일일에 일반 휴직을 하고 이천십일 년 시월 일일에 복직한 경우 휴직기간은 칠월이고 퇴직수당 감축기간은 칠월의 이분의 일인 삼월 십오일인데요. 십오일은 감축기간에서 제외되어 감축기간은 삼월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임용 결격, 당연퇴직에 해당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임용 결격 또는 당연퇴직 이후 재직기간은 공무원연금법 제삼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규정에서 정하는 공무원에 해당되지 않는데요. 공무원연금법 제사십이 조 규정에 따른 퇴직급여 및 퇴직수당 등의 급여는 지급하지 않고 해당 기간 동안 본인이 납부한 기여금의 이자를 가산하여 반환됩니다.